팔 화 엔딩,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고 끈끈한 동료애를 확인하며 이들의 행복이 영원할 것만 같았죠. 하지만 현실은 동화가 아니었습니다. 구화 예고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만약 당신의 아이가 아무 증거도 없이 지옥에 빠졌다면, 만약 당신의 정당한 권리가 배려라는 이름으로 짓밟힌다면, 그리고 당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이 가장 넘기 힘든 벽이 된다면, 구화는 이 모든 질문을 어쏘즈에게 던집니다. 샴페인을 터트린 지 단 하루 만에 이들을 기다리는 것은 잔인한 현실의 벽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화에서 어쏘즈를 갈라놓을 학교 폭력 사건의 숨은 진실, 홀로 싸워야 하는 배문정의 현실 직장 잔혹사, 그리고 마침내 다시 충돌하는 희지와 주형의 신념까지, 이들의 연대가 어떻게 무너지고 또 시험받게 될지 그 모든 시나리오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이들은 이 현실의 파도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서초동 팔 화, 우리는 함께 웃고 울었습니다. 끈끈한 동료애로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고 마침내 공식 커플이 탄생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감동적인 인생 드라마의 한 장면이었죠. 하지만 법정 드라마의 묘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의 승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현실. 팔 화의 축배가 끝나자마자 구 화 예고는 어쏘즈 멤버 각자를 겨누는 세 개의 차가운 현실의 벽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구 화에서 이들을 뒤흔들 세 가지 시련을 심층 분석하며 이들의 끈끈한 동료애가 과연 이 현실의 벽 앞에서도 유효할지 예측해보겠습니다. 희지 아버지 사건이 가족이라는 특수성을 가졌다면 구 화의 핵심 사건인 학교폭력은 사회라는 보편성으로 어쏘즈의 신념을 시험할 것입니다. 아버지 사건에서 희지는 누구보다 감정적이었고 주형은 철저히 이성적이었습니다. 이 구도는 학교 폭력 사건에서 더욱 첨예하게 재현될 것입니다. 억울한 피해 학생에게 깊이 감정이입하는 희지와 이길 수 있는 싸움인지를 먼저 따지는 주형의 방식은 필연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증거가 없으면 포기하란 말이냐는 희지의 외침은 주형과의 관계가 연애의 달콤함만이 아닌 변호사로서의 근본적인 철학 차이라는 새로운 시험대에 올랐음을 암시합니다. 학교 폭력 사건은 단순히 아이들의 다툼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부모의 사회적, 경제적 권력 싸움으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어쏘즈가 처음으로 거악에 가까운 상대와 맞서는 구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각자의 다른 생각이 드러나며 팀의 의견이 분열되는 첫 번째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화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어쩌면 가장 잔인한 갈등은 바로 배문정의 육아휴직 문제입니다. 이는 법을 다루는 로펌에서 벌어지는 가장 법없는 현실을 보여주는 아이러니입니다. 나경민 대표의 배려해주는 거다라며 이를 빼앗는 행위는 전형적인 조용한 해고 수순입니다. 이는 대놓고 싸울 수도 없는 교묘하고 합법적인 형태의 직장 내 괴롭힘이죠. 법의 보호를 말하는 변호사가 정작 자신의 권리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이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공감대와 분노를 자아낼 것입니다. 희지 아버지 사건은 외부의 적에 맞서는 명확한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정의 문제는 로펌 내부의 권력과의 싸움입니다. 과연 동료들은 문정을 위해 대표와 맞설 수 있을까요? 이는 동료애를 넘어 자신의 밥줄을 걸어야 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어쏘즈의 연대가 어디까지 가능한지 그 한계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팔 화가 우리라는 공동체의 승리였다면 구 화는 각자가 짊어진 나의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회차가 될 것입니다. 희지 주영 커플의 탄생을 씁쓸하게 지켜본 창원의 감정선은 구 화에서 미묘한 기류를 형성할 것입니다. 그의 짝사랑이 팀워크에 직접적인 해를 끼치진 않겠지만 사건에 대한 의견 대립 시 사적인 감정이 섞여들며 작은 오해를 낳을 수 있습니다. 또한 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상기에게 닥친 집 문제는 그 역시 현실의 무게에 힘겨워하는 평범한 직장인임을 보여줍니다. 팀의 정신적 지주들이 각자의 문제로 흔들릴 때 팀의 구심력은 급격히 약해질 수 있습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해 예고편의 마지막을 장식한 주영의 이 대사는 구화의 핵심 주제를 관통합니다. 지금까지 어쏘즈는 사건이라는 공공의 목표 아래 뭉쳤습니다. 하지만 이제 출산, 짝사랑, 집 문제 등 지극히 개인적이고 말하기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과연 이들이 서로에게 솔직한 약점을 드러내고 기댈 수 있을까요? 이 대사는 위로가 아닌 어쏘즈의 관계가 한 단계 깊어지느냐 혹은 무너지느냐를 가늠할 중요한 질문이 될 것입니다. 팔 화의 승리는 달콤했지만 그것은 판타지에 가까웠습니다. 구 화는 어쏘즈를 현실의 땅으로 끌어내려 그들의 연대가 얼마나 단단한지 진짜 시험대에 오를 것입니다. 과연 이들은 각자의 시련을 딛고 다시 우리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현실의 벽 앞에서 뿔뿔이 흩어지게 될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